안녕하세요, 린저씨 린줌마 여러분들, 린생극장 린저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씨엠 아지트에 없는 내용들, 업데이트 패치 노트에 적혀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하단에 보시면 스킬 옆에 테두리가 생겼습니다. 원래는 이런 테두리가 없었거든요. 이번에 이렇게 구별을 잘 하라고 테두리를 심어뒀습니다. 다음은요, 변신과 인형 옆에 검색창이 생겼습니다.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변신카드의 이름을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. 검색을 하시게 되면 자, 이런 무늬가 변신이고, 자, 이렇게 된 거는 스킨입니다. 이렇게 구별을 해서 검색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마법 인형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. 컬렉션에서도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. 전에는 이제 컬렉션을 보려면은 일일이 클릭을 해서 눌러야지 됐거든요. 지금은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자, 인형과 또 스킨까지 이렇게 구별을 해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또 최근에 획득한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순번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설정에서 획득에 보시면은 새로운 탭이 생겼습니다. 사냥시 축복 장비 자동 획득이라는 탭이 생겼고요. 전체, 고급 이상, 희귀 이상, 오프 이렇게 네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이 오만의 탑 사 층에서 나오는 몬스터들을 토벌을 하게 되면요, 자, 오만의 탑 오 층 이동 주문서를 줍니다. 현재 오만의 탑 사 층까지밖에 없죠. 이제 곧 있으면은 오만의 탑 오 층이 나올 겁니다. 그것을 미리 이렇게 이동 주문서를 습득을 해서 오 층이 업데이트 되자마자 바로 될 수 있도록 한 모습이 보이고요. 지금은 구현이 안 되었기 때문에 오 층 이동 주문서를 사용을 하더라도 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다음은요, 상점에서 품절된 상품은 뒤쪽으로 정렬되도록 개선되었습니다. 기존에는 이런 거 구분 없이 앞쪽에서 구매를 했으면은 그대로 품절이 되었다고 표시가 되었는데, 지금은 구매를 하면은 구매를 한 목록이 뒤로 갑니다. 이렇게 되니까 헷갈리지 않고 좋습니다. 다음은 이렇게 장비에 옵션을 붙일 때 속성이 들어가 있으면 퍼센테이지 또는 정수로 다르게 표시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퍼센테이지를 모두 통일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오만의 탑 이 층부터 삼 층, 사 층까지 하고요. 상아탑 사 층부터 팔 층까지 있는 몬스터들이 출현 개체수가 조정되었다고 합니다. 또 버림받은 자들의 혹한과 버림받은 자들의 땅 로비에 인터서버 매칭이 홀수와 짝수 서버로 나뉘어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던전 충전석을 사용을 하면요, 기존에는 이렇게 한 칸씩 올릴 수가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 계산기가 생겼습니다.
그래서 충전하고 싶은 수량만큼 한 번에 넣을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또 삭제나 판매 그리고 용해를 할 때 자동 설정을 누르면은 축복 아이템도 체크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습니다. 또 오르비스 타겟팅을 이용을 해서 다수의 플레이어를 순차적으로 신고를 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혹시 아신 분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신고를 할 수 있는 단축키가 추가되었습니다. 기본으로 설정된 키는 T입니다. T를 누르면은 바로 창이 열리죠. 또 일반 몬스터를 처치를 했을 때 인벤토리로 즉시 보상을 받는 경우에는 획득을 한 아이템 배너가 출력되도록 개선되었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면 아데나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아데나 그림이랑 숫자만 떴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이름이 떴습니다. 아데나라고 떴죠. 사냥 중에도 육안으로 정확히 어떤 것이 들어왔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공성전 관련인데요. 공성전을 했을 때 성문이 조금 더 쉽게 제거될 수 있도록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. 성문의 체력을 낮춘 건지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베르세르크 변신 스킨이 이동을 할 때나 사냥을 할 때 대사를 치잖아요. 일본어로 많이 들리는데 그 대사 출력 빈도를 하향 조정했다고 합니다. 이거는 신규 스킨과 마찬가지로 예전에 받았던 스킨들도 모두 적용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버그 수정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